기쁨아, 어머. 엄마 줄 거야? 엄마 줄 거야? 아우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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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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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엄마 뺏어야지. 엄마가 뺏어야지. 엄마 뺏을까? 뺏을까? 뺏어야지. 공 줘. 엄마 공 주세요. 엄마 공 주세요. 엄마 공 주세요. 응? 공 주세요. 공 주세요. 안 거야? 안 줄 거야? 아이고, 무서워. 공 줘. 엄마 공 줘. 엄마 공 주세요. 엄마 공 주세요. 응? 엄마 공 주세요. 안 줄 거야? 공 주세요. 공 줘. 엄마 공 줘. 엄마 공 줘. 응? 으, 으. 엄마가 싸울 거야, 공으로? 응? 으. 어, 으, 으, 아. 일 내놔라. 공 내놔라. 공 줘. 엄마 공 줘. 엄마 공 줘. 공 줘. 공 줘. 공 줘. 공 주세요. 엄마 공 주세요. 엄마 공 줘. 입 아프겠다. 기쁨아, 입 아프겠어.